여러분, 올여름 유난히 더 덥다고 느끼시진 않으세요? 평소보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줄줄 흐르고 아무리 선풍기와 에어컨을 켜도 시원한 기분이 오래가지 않죠. 나이가 들수록 체온 조절도 예전 같지 않아서 이런 무더운 날씨는 몸에 훨씬 더 부담이 됩니다. 특히 집에만 있어도 더위에 지치고 외출이라도 하면 금세 기운이 빠져버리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에어컨에 의존하기엔 전기요금 걱정이 앞서고 선풍기는 잠깐뿐 시원한 것도 아니죠. 그래서 요즘은 이런 상황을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작고 똑똑한 소비, 이른바 작은 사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1일 1냉감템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덜 덥게가 아니라 덥지 않게를 목표로 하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몸을 시원하게 해주는 냉감 티셔츠, 앉아있는 동안 등과 엉덩이를 시원하게 유지해주는 쿨방석, 차가운 촉감으로 여름 내내 쾌적함을 유지시켜주는 이 작은 도구들이 요즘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나만을 위한 작은 사치이자 여름을 더 즐겁게 보내는 비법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냉감템들 과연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그냥 보기엔 다 거기서 거기 같고 뭘 사야 할지도 잘 모르겠고 써도 그게 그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제가 직접 사용해 본 냉감티와 쿨방석을 중심으로 어떤 제품이 진짜 효과가 있었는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이 가장 가성비 좋았는지 솔직하고 현실적으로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냉감템을 고를 때 꼭 알아야 할 기준과 실제로 써보며 느꼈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어떤 제품이 시청자분들께 특히 유용했는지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꼭 피해야 할 냉감템 구매 실수도 함께 짚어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올여름을 훨씬 더 쾌적하고 현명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첫 번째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처음 소개해드릴 냉감템은 바로 냉감티입니다. 마트며 온라인 쇼핑몰이며 지금 정말 많은 냉감티들이 나와 있는데 어떤 건 5,000원대부터 시작해서 어떤 건 5만원 가까이 하는 고가 제품도 있어요. 저도 처음엔 그냥 저렴한 걸 하나 샀었는데 입어보니 그냥 일반 면티랑 다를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후로는 기능성과 착용감을 꼼꼼히 따져보기 시작했는데요. 그중 가장 만족스러웠던 건 소재였습니다. 냉감티는 기본적으로 접촉 냉감 기능이 있어야 해요. 피부에 닿는 순간 시원한 느낌을 주는 소재인데 이건 그냥 만져보면 알 수 있습니다. 냉감티 중에서도 나일론 폴리우레탄 혼방 소재가 제일 촉감이 좋고 땀을 잘 흡수하면서도 빨리 마릅니다. 여기에 신축성까지 좋으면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갑갑함이 없죠. 실제로 입고 외출해보면 햇볕이 따가워도 땀이 덜 나는 느낌이 들고 움직임도 훨씬 편해집니다.
반면에 디자인만 시원하게 보이도록 만든 제품은 입었을 때 땀에 젖으면 오히려 끈적이고 더 덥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실사용 후기를 참고하고 반품 가능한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냉감티의 또 다른 장점은 세탁 후에도 기능이 유지되는지 여부입니다. 처음엔 시원했는데 몇 번 빨고 나면 그냥 평범한 티셔츠로 변해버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제가 써본 브랜드 중에서는 에어로쿨이라는 기능성 원단을 사용한 제품이 가장 안정적이었고 10번 이상 세탁한 후에도 여전히 시원한 촉감을 유지했어요. 그리고 색상도 중요합니다. 여름엔 밝은 색일수록 햇빛을 덜 흡수하기 때문에 흰색이나 연한 회색 계열이 좋고 어두운 색은 기능성 소재라도 열을 더 빨리 머금습니다. 체형이 고민이신 분들은 너무 딱 붙는 디자인보다는 약간 여유 있는 핏을 고르면 땀이 나도 옷이 들러붙지 않아서 훨씬 쾌적합니다. 특히 어깨와 목 부분에 통풍이 잘 되도록 설계된 디자인은 등줄기로 땀이 흐르는 것도 줄여줘서 하루 종일 산뜻한 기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냉감템 쿨방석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쿨방석은 특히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더운 날 의자에 오래 앉아있으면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에 땀이 차서 불쾌하고 심하면 속옷까지 젖는 경우도 있죠. 쿨방석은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도구입니다. 제가 사용해본 제품은 젤 타입과 메쉬 타입 두 가지였어요. 젤 타입은 냉장고에 잠깐 넣어두었다가 꺼내면 한동안 굉장히 시원하고 메쉬 타입은 통기성이 좋아서 장시간 앉아있어도 덜 덥습니다. 젤 타입은 처음 앉을 때 확실히 시원하지만 1시간 정도 지나면 체온 때문에 냉기가 사라져요. 반면 메쉬 타입은 시원한 느낌은 덜해도 계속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덜 답답하죠. 그래서 저는 두 개를 번갈아 사용합니다. 실내에서 짧게 쉴 때는 젤 타입, 책상이나 차 안처럼 오래 앉아 있어야 할 때는 메쉬 타입이 더 좋았습니다. 특히 이 쿨방석은 집뿐만 아니라 외출 시에도 정말 유용합니다. 요즘은 야외 벤치나 공원에서도 앉기 부담스러울 정도로 더운 날이 많은데 쿨방석 하나 챙겨가면 등산 후에 쉬거나 버스를 기다릴 때도 훨씬 쾌적합니다. 접이식으로 되어 있어 가방에 쏙 들어가는 제품도 있으니 이동이 잦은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허리가 약한 분들은 방석의 쿠션감도 중요합니다. 너무 얇으면 오히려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냉감 기능뿐만 아니라 쿠션감도 함께 확인해보세요. 제가 사용한 제품 중 하나는 냉감젤이 들어간 쿠션형으로 약간 두툼해서 오래 앉아 있어도 허리에 부담이 적었습니다. 이런 점까지 고려하면 단순한 시원함을 넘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냉감템을 고를 때 꼭 확인해야 할 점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인증 여부입니다. 접촉 냉감 수치가 Q-MAX 0.3 이상이면 체감 시원함이 확실히 느껴진다고 해요. 이건 제품 설명에 보통 표기돼 있으니 꼭 체크해보세요. 둘째는 세탁 방법입니다. 냉감 기능이 있는 소재는 고온 세탁이나 건조기 사용 시 기능이 손상될 수 있어요. 되도록이면 찬물로 손세탁하거나 약한 모드로 돌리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피부 트러블 여부입니다. 특히 땀이 많이 나는 여름에는 피부에 자극이 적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해요. 저는 한번 화학 냉감제가 들어간 쿨패드를 사용했다가 피부가 가렵고 붉어졌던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 성분도 꼭 확인하시고 알러지 유발 가능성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냉감티와 쿨방석은 단순한 여름 소모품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을 더 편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실용적인 도구들입니다. 작은 사치라고 해서 꼭 사치일 필요는 없어요. 나 자신에게 주는 작은 배려, 내 몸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이런 아이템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여름을 훨씬 더 시원하고 쾌적하게 바꿔줄 수 있어요. 단순히 광고에 휘둘리지 않고 나에게 맞는 제품을 찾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기준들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선택하신다면 올여름은 에어컨 없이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일상 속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용적인 꿀템 리뷰와 생활 꿀팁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게요. 특히 60대 이상 시청자분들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정보 중심으로 준비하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냉감템들 하루에 하나씩 써보면서 그 변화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시원해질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